엄마 몰래 니쥬 보러 교토 가는 브이로그.
공항에 왔어요.
부끄럽다.
벌써 엄마 보고 싶은 기분. 비록 엄마 몰래 가는 거지만 내가 지금 이걸 입고 인천공항을 활보하고 있다니. 공항버스 타기 직전까지 술 마셔서 국밥 먹어요. 여러분은 이런 짓 하지 말길. 갈테야 갈테야 교토로 갈테야. 감성 브이로그 마냥 풍경을 찍어보아요. 교토 가는 길. 사실 교토역 거의 다옴. Me in Kyoto. 교토역 나오자마자 니쥬다! 할아버지 미히가 가려져요. 세우시로에서 점심 먹어요. 너무 배고팠어요. 미히! 발견! 공연장 왔어요. 롬 시어터 교토라는 홀이에요.
오케이, 내 고향 교토에 꼭 올 수 있다. 기도하고 있을게.
귀엽죠? 이제 공연을 봐요.
皆さん、今日は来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やっぱ私の。
오바 좀 보태서 이거 보러 교토 왔어요.
교토 사랑해.
스마트폰 오케이 하기도 전에 이미 찍고 있는 ugly Korean.
皆さん準備してください。
볼따구 귀여워 죽겠어.
10秒あげるので、10、9、8。
니쥬 사랑해 유유. 우리가 언제 또 뒤풀이를 교토에서 해보겠어?